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8장 10절에서 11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선포하실 때 큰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영광 받으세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또 앞뒤 좌우 축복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또 영상 예배하는 모든 분들 힘을 내세요. 격려하겠습니다. 네, 힘을 내세요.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그때에 가룟 유다가 이 대제사장들과 그리고 군인들과 이렇게 군호를 짰다 그랬어요. 군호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신호를 말하는 거예요. 군인들의 신호를. 그래서 군호를 어떻게 짰느냐 하면 자기가 가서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그래서 기도하는 예수님에게 가서 가까이 가서 입을 맞출 때, 그럴 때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잡아가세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는 돈 30냥을 받아 챙겼습니다. 그래서 이 가룟 유다가 군사들 그리고 또 대제사장 집에서 부리는 사병들 해서 예수님 한 분을 붙들기 위해 잡기 위해서 그러니까 300여 명이 몰려왔습니다. 그래서 와서 가룟 유다가 하는 대로 바로 예수님을 붙잡게 되죠. 그런데 붙잡게 되는데 그때에 베드로가 칼을 빼서 그래서 그 대제사장의 종인 말고의 오른쪽 귀를 베어버렸어요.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고 그렇게 오늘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예수님께서 얼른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순순히 그 군인들에게 붙들려 결박을 당해서 이제 잡혀가게 되죠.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보면 이 사도 요한은 아주 요약해서 두 줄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보게 되면 그때의 베드로가 칼을 빼서 그래서 말고의 귀를 쳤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 말고에 떨어진 말고의 귀를 다시 붙여주셔요. 그러면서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대로 칼을 칼집에 꽂으라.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하늘에 있는 천군 천사를 불러다가 싸울라 그러면 얼마든지 싸울 수 있다. 그런데 내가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뜻이 어떻게 이 땅에 이루어지겠느냐. 그러시면서 순순히 결박을 당하시고 그리고 끌려가시게 되죠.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뭐냐면, 예수님도 바로 자기가 잡혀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사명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게 되죠. 선택하기까지는 굉장히 그 번뇌하시고 그리고 괴로워하시고 그렇게 하셨는데, 그런데 기도하는 대로 바로 기도하자마자 다시 용기를 내서, 그래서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면서 이 순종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우리가 도저히 인간의 생각으로 순종할 수 없는 상황에서 순종하라고 하십니다. 그때에 우리가 내 마음으로 또 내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생명을 내려놓는 것이 그게 쉬운 일입니까? 내가 생명을 내놓는 게 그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생명을 내놓듯이 예수님께서 생명을 내려놓듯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런 순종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이거 내려놓으면 안 되는데 하는 것까지 내려놓고 순종할 때 주님이 바로 그 일을 우리에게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주시고, 그것을 감당할 때 우리가 순종할 때 그때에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고, 그 정말 인간 생각으로는 이룰 수 없는 일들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지게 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뭐냐? 바로 내가 이 일을 네가 감당하는 것이 아니다. 바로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하나님이 이것을 다 해결해 주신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믿게 하시고, 이제 후로는 무슨 일이든지 바로 주님이 하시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내 욕심과 욕망, 내 계획을 내려놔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항상 우리는 내려놓고 훈련하는, 그리고 순종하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바로 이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 우리의 계획대로 된 이루려고 계속 기도하면 그러면 그것은 이루어지지 않아요. 오직 내가 내 계획대로 되지 않고 내 원대로 되지 않고 아버지의 원대로 돼야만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해 갈 때 하나님의 위대한 뜻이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방법으로 헤쳐가려고 합니다. 베드로처럼 어리석게 칼을 빼서 그래서 칼로 싸우려고 해요. 그러나 제자들이 그 수많은 군사를 싸워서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 하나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싸우면 결론적으로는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 값을 지불하는 대속제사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방법으로 사는 자는 반드시 인간의 방법으로 망하는 것이다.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려면 아버지의 계획하심대로 우리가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 위에 이루어져야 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내려놓고 주님께서 역사하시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반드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믿음, 이 말씀에 순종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기도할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위대한 뜻이 이루어져서 우리에게 엄청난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